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이 무더위 때 꼭 필요한 구성 요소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할 거는 칼슘인데요. 칼슘 비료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칼슘은 작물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성분입니다. 식물의 경우에는 부족 시에 여러 가지 병의 저항성이 떨어지고 이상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 칼슘은 질소, 인산, 가리 다음으로 꼭 필요한 성분이죠. 칼슘이 식물에 필요한 이유는요, 식물 체내에 과잉되어 있는 유기산을 좀 중화시키는 작업을 해줘요. 어려운 말로 펙틴하고 결합을 해서 세포망을 강하게 해주고 또 병, 내성을 강하게 해주는 게 있거든요. 또 이 칼슘은 우리 인간의 또 똑같이 작물에는 뿌리 발육을 많이 도와서 생산량을, 그러니까 새로운 눈을 나오게 하는 거, 꽃눈, 잎눈을 나게 하는 생산량을 증가시키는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이 칼슘이 만일에 결핍되는 그런 현상이 있다 그러면은 생장에 그러니까 어린 잎 맨 꼭대기 선단에 약간 하얘지는 현상, 또 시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고사해 버립니다. 대부분 심신나방의 현상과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그게 칼슘 결핍입니다. 어린 잎 신초 끝이 하얘지다가 시간이 지나버리면 그 잎이 말라서 갈색으로 변하고 그리고 시들어 버리고 말라버립니다. 그게 바로 칼슘의 결핍 현상입니다. 뿌리 표피에 그 콜크층이라고 있는데 뿌리가 짧고 굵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결핍 현상은 우리가 소위 많은 분이 있는 그런 병 중에 구경썩음병, 물차는 현상, 또 잎이 처지거나 옆면부, 그리고 색상이 갈변하는 현상, 또 고두현상이라고 표현하는데 위에 있는 머리가 이제 시들어버리는 고두현상, 또 눅눅해지는 연화현상, 그게 바로 칼슘의 결핍입니다. 또 이 결핍이 되면은 잎줄기, 줄무늬에 균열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칼슘 결핍을 방지하고 막아야 됩니다. 오늘은 이 칼슘을 결핍을 방지하고 돕는 농약이라 하기 뭐하고 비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J-agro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요. 씨에이비 715, 왜 이름을 이렇게 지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CA면 칼슘, B는 붕소, 그래서 715 이렇게 붙인 것 같은데 그 깊은 의미는 모르겠고요. 칼슘이 하는 일은요, 낮에는 잎에서 광합성 작용하는 것을 당으로 생성시켜 줍니다. 어떻게 보면 당이 양분이 돼서 과일이나 잎에 전달하겠죠. 근데 문제는 밤입니다. 밤. 밤에는 호흡 대사 작용을 해서 거꾸로요. 낮에는 광합성 작용할 때는 영양분이 생성되는데 밤에는 호흡 대사 거꾸로잖아요. 우리 인간처럼 호흡 대사를 할 때는 양분을 다시 또 그 당의 양분을 그걸 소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식물이 살아갈 수 있는데 그 유실을 방지시켜주는 게 칼슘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밤에 당이 그 영양분이 과일로 이동시키고 당을 축적시키는 것도 이 칼슘의 역할이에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 수확기에는 칼슘이 매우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이 무더위 여름에는 이 자칫하면은 식물이 축 처질 수가 있어요. 칼슘이 하는 역할은 세포 벽을 강화시키고 이동시켜주는 걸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성, 부패를 방지시켜주고, 예를 들면 배꼽 썩은병 같은 꼭 그 과실에, 그리고 저항력, 내성을 강화시켜주게 하는 역할이 바로 칼슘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칼슘을 치셔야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또 붕소가 들어있는데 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 붕소는 호르몬에 조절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붕소는 뭐 영양분을 과일로 이동시켜 주는 거, 그리고 호르몬 조절해야 되는 게 붕소가 있으니까 붕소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량 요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씨에이비 715라는 J-agro 제품의 비료, 그러니까 칼슘 비료를 제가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아무쪼록 더운 여름날 몸 건강 꼭 유의하시고요. 또 이 식물도 건강하게 꼭 챙겨주시고, 농부의 하는 역할은 식물의 작물에 대한 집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건강 하루 되십시오.